아마존 비즈니스의 다양한 기능과 프로그램을 충분히 활용한 결과 B2B 매출이 급성장하여 8월 B2B 매출은 1월 대비 1350% 성장했습니다.
더 많은 미국 기업을 만날 수 있는 아마존 비즈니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B2B 온라인 판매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1위 의자 브랜드 시디즈의 김경태 상무입니다. 저희는 올해로 아마존 입점 3년차인데요. 이례적으로 두 번째 성공 사례 비디오를 찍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사업의 위기가 확대되었지만 아마존을 통한 언택트 상황에서 온라인 사업의 새로운 확장 기회를 살려 전년 대비 1300%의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B2C는 물론이고 기업의 B2B 구매도 온라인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트렌드를 보면서 B2B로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찾던 중 아마존의 B2B store인 아마존 비즈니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에도 B2B 판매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입점 결심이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저희가 다년간 해외 사업을 해왔지만 시디즈 브랜드로 직접 사업을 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아 시디즈가 타겟으로 하는 기업의 구매 담당자들에게 브랜드를 노출하고 꾸준히 트래픽을 가져올 수 있는 채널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마존 비즈니스에는 다양한 기업, 기관의 구매 담당자들이 모여 있고 이들을 타겟팅하여 광고를 하면서 효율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2019년 비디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디즈 글로벌 이커머스 팀 이지연 매니저입니다. 저희는 아마존 비즈니스가 제공하는 여러 기능을 다방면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아마존 비즈니스 고객에게만 독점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인 비즈니스 전용 가격과 대량 구매 고객들에게 제공되는 수량 할인과 같은 기본 기능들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미국 시디즈 홈페이지에서 수량 할인을 문의한 고객들에게 아마존 비즈니스에서 구매하도록 안내하고 비즈니스 견적 기능을 활용하여 편리하게 견적 문의 응대 및 대량 판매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아마존 비즈니스 팀의 도움으로 아마존 비즈니스 메인 페이지에 빌보드 광고 배너를 무료로 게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세 달간 250만 건의 브랜드 노출을 통한 브랜드 인지도 및 신뢰도 상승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아마존 비즈니스의 다양한 기능과 프로그램을 충분히 활용한 결과 B2B 매출이 급성장하여 8월 B2B 매출은 1월 대비 1350% 성장했습니다.
아마존 입점 후 지금까지 매출 증대를 위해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모든 광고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테스트해보면서 시장에 최적화된 광고 운영 전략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기본적으로는 Sponsored Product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브랜드 소유 기업만 사용할 수 있고 브랜드와 제품을 동시에 소개할 수 있는 Sponsored Brand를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긴 시디즈라는 브랜드와 함께 베스트셀러 T50, 어린이 의자 링고 등을 같이 노출한 전략으로 Sponsored Brand 광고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5월부터 진행한 Sponsored Brand 캠페인을 통해 아마존에서 시디즈 브랜드 검색량이 연초 대비 16배나 증가하였고 광고를 통한 매출의 약 50%가 Sponsored Brand에서 나왔습니다. 또한 Sponsored Brand 안에서도 최근에 출시된 Sponsored Brand 비디오 광고를 사용했고 저희 제품 중 하이엔드 제품인 T80이 자랑하는 인체공학적 특징을 비디오 광고로 효과적으로 고객들에게 전달하여 광고 투자 비용 대비 13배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미국에서 재택근무와 온라인 원격 수업이 증가하며 고품질 의자에 대한 수요 또한 급증했지만 많은 경쟁업체들은 이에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런 상황에서도 판매를 지속하기 위해 판매자가 직접 주문을 처리하는 MFN 방식을 처음으로 도입하였습니다. 이로써 FBA가 불가능해진 상황에서 안정적인 재고를 유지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올해 6월에 연 매출 목표를 조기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존에 진출한 지도 벌써 2년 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만 저희의 아마존 여정은 아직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라는 위기가 닥친 올해에도 아마존을 통해 이 위기를 더 큰 기회로 만들어냈습니다. 아마존이 제공하는 여러 툴들을 통해 해외 소비자의 성향을 분석하고 적극적으로 마케팅하신다면 좋은 성과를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국내 기업들이 주로 B2C 판매에 집중하고 계시는데요. 더 많은 미국 기업을 만날 수 있는 아마존 비즈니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B2B 온라인 판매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